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차트킬러입니다. 오늘 대한조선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대한조선이 오늘 2.7% 정도 빠지면서 정규장이 마감이 됐고요. 대한조선이 의미 있는 이 8만원 라인을 좀 이탈을 했거든요. 얘들 상장을 진행을 하고 나서 77,500원을 찍어주고 나서 급반등을 하는 흐름이 나타났고, 추가적으로 한번 눌렸을 때도 여기서 8만원 라인을 지켜주면서 주가를 급등을 시켜줬거든요. 이 8만원 라인 자체는 일단 굉장히 의미 있는 지지 라인 중에 하나였어요. 이 라인을 이탈을 하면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좀 걱정을 하고 계신데, 이 부분에서 걱정하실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부분을 좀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결국 아무 의미 없이 아무 근거 없이 걱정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게 아니고, 결국 근거는 너무나 뚜렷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뉴스를 좀 같이 보도록 할게요. 일단 대한조선의 주가가 빠지고 있는 이유, 뭐 여러 가지가 좀 있을 수는 있겠죠. 네, 대표적으로 이러한 부분이 클 것 같아요. 일단 마스가에도 해남, 대한조선 등 국내 중소형 조선업 한 척도 수주 못했다. 그리고 이러한 내용까지 나와주고 있어요. 수주액 비중 첫 1% 아래 10년 뒤 소멸 가능성 배제 못한다. 이러한 내용이 나와주면서 밑으로 쭉 내리면 이러한 내용까지 나와요. 자, 지금 중소형 산업은 재무적, 구조적 한계에 10년 후로 전후로 소멸될 가능성도 배제하기 어렵다라고 좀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진짜 이거는 악의적인 악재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솔직히 조선 관련해서 지금 당장 대형 기업들, 그죠? 대형주들만 어느 정도 수주가 나와주면서 좀 이어지고 있는 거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중소형 선박, 이러한 대한조선 같은 경우에도 무시를 못합니다, 여러분들. 이 부분에 대해서 10년 뒤에 소멸될 가능성도 충분히 있을 수는 있겠죠. 있을 수는 있겠지만 우리는 지금 당장 뭘 생각해야 됩니까? 수익을 생각을 해야 돼요, 여러분들. 대한조선으로 얼마나 많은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지 이러한 부분을 가지고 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대한조선이 지금 흐름 자체가 그렇게 좋지 않다라는 거는 맞는 말이에요. 맞는 말인데 결국 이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 추가적으로 이러한 부분도 있었죠. 추락사고가 1.4조, 그죠? 1조 4천억이죠. 블록딜, 마스가 다 놀린 한화오션 승선해도 될까라는 내용이 나와주고 있거든요. 결국 한화오션이 최근에 좀 사고가 있었죠. 추락사고가 있으면서 안 좋은 내용이 나와줬고, 이 부분으로 인해서 지금나 조선업 전반적인 한화오션 보겠습니다. 전반적인 흐름 자체가 살짝 꺾이는 흐름이 나타났어요. 꺾이는 흐름이 좀 나타났거든요. 근데 결론적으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솔직히 단기적인 악재로 좀 볼 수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서 크게 문제가 되는 건 아니에요. 그리고 이러한 부분도 있습니다. 조선, 우리나라 조선 8월 수주 점유율 23%, 중국 우위 지속한다. 중국이 지금 당장 수주 잔고율로 봤었을 때 1위죠. 1위를 차지하고 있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나라가 2위를 차지하고 있는데, 뭐 이러한 부분도 악재로 좀 받아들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한 가지에 대해서 더 내용을 보시게 되시면 이 마스가에 대한 내용이거든요. 마스가에 대한 내용. 결론적으로 지금 당장 마스가에 대한 내용 자체가 이전에는 엄청나게 기대감이 컸어요. 기대감이 컸는데 지금 당장 이 마스가에 대한 내용, 그죠? 미국 조선업 부활, 함께 외치는 한미 대통령, 왜 마스가를 원하는 거죠? 라는 내용이 좀 나와주고 있는데, 지금 당장 마스가로 인해서 우리나라가 엄청나게 성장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은 팩트예요. 한국 정부는 이런 점에 주목해 마스가라는 이름을 붙인 수십조 원의 규모의 조선업 협력 프로젝트를 제안했어요. 그죠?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수십조 원입니다, 여러분들. 수십조 원, 어마무시한 금액이 투자가 된다라는 거고, 마스가는 트럼프 대통령의 정치 구조인 마가에서 조선업을 뜻한다는 shipbuilding을 넣어 만든 말이다 라는 내용이 나와주고 있고, 마스가 프로젝트는 우리나라 조선업체들의 미국 현지에서 대규모로 투자하고 한국 정부가 이 투자를 전폭 지원한다는 내용입니다. 배를 잘 만드는 한국 업체들이 꾸준히 미국 생산시설에 투자하고 기술 지원을 하면 결국 미국에서 배를 만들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한미 정상회담 후 한화그룹이 인수한 미국 조선소를 방문해 한국 기업인들과 근로자들이 허허벌판에 K조선 기적을 일궈낸 것처럼 한국과 미국의 힘을 모아 마스가의 기적을 현실로 빚어내자라고 좀 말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마스가에 대해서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건 뭡니까? 마스가에 대한 수혜로 몇십조 원에 대한 수익을 볼 수가 있다라는 부분. 이게 정말 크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중요한 건 뭐예요? 중소형 선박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수주 잔고량이 없다라는 거잖아. 아직까지 없다라는 거잖아. 근데 이 마스가로 인해서 이 중소형 선박에 대해서 수주가 아예 안 나올 거예요? 절대 아니다라는 거예요. 절대 아니다. 지금 당장 자, 대한조선 관련해서 내용을 한 가지만 좀 보도록 할게요. 어떠한 부분을 볼 거냐면, 얘네들이 맨 처음에 IPO를 진행을 하고 나서 좀 이 자금에 대해서 어디다 사용을 하는지 이 부분을 좀 보도록 할 거거든요. 내용을 보게 되면 자, 여기 나와 있죠. 여기 나와 있는데 지금 딱 보시게 되시면 운영 자금에 사용을 하고요. 그죠? 채무 상환 자금에도 사용을 한다는 건 팩트입니다. 팩트고, 자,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시설 자금이죠. 시설 자금. 그죠? 자, 그러면서 내용을 좀 보시게 되시면, 자, 지금 당장 뭐 시설 보수 공사, 그죠? 이러한 부분으로 인해서 생산 효율성 향상, 뭐 이러한 부분을 좀 진행을 하고, 운영 자금, 자, 이러한 부분으로 사용을 한다라는 건데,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얘네들이 IPO를 진행을 해서 어떤 거에 사용을 합니까? 시설 자금에 사용을 하잖아요. 얘네들이, 자 보세요. 수주 잔고량이 지금 없는 거는 팩트예요. 뉴스가 나와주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도 맞고, 지금 공시도 나와주는 게 없고 딱히 내용이 나와주는 게 없잖아요. 수주가 지금 당장 엄청나게 막 들어와주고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여기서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이 부분이에요. 얘네들이 IPO를 진행을 했어. IPO를 진행을 하고 나서 이 자금을 사용을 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시설 자금, 운영 자금을 사용을 해요. 시설 자금과 운영 자금은 뭐죠? 결론적으로 생산을 위함입니다. 생산을 위한 자금이에요. 결론적으로 얘네들이 수주도 없는데 이러한 생산 자금에 사용을 할까요? 절대 아니다라는 거죠. 절대 아니다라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마스가로 지금이나 대형 선박 관련해가지고 이제 이슈가 나와주면서 수주가 들어와주고 있는 거는 맞는데 중소형 선박도 결론적으로 들어올 수밖에 없다라는 것도 팩트입니다, 여러분들. 팩트예요. 그러면 결론적으로 이러한 부분으로 인해서 지금 당장 이러한 부분으로 인해서 계속해서 조선 관련된 업황이 안 좋게 이어지고 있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갑자기 대한조선 쪽으로 막 중소형 선박에 대한 수주가 들어와. 그럼 얘들에 대한 주가는 어떻게 될까요? 한순간에 뻥튀가 되면서 주가 어마무시하게 뛰어 올려줘요. 어쩔 수가 없어. 응? 어쩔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해가 되십니까? 대한조선 관련해서 지금 당장 절대 흔들리실 필요가 없고요. 걱정하실 필요도 없습니다. 대한조선 관련해서 물려있다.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신 분들 위쪽에 있는 번호 010-7669-3753 번호로 대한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추가적으로 제가 한 가지에 대한 내용을 더 보도록 할게요. 지금 내용을 보시게 되시면, 자, 기관계 사모펀드 뭐 해가지고 매도가 연일 이어지고 있는 모습 보이시죠? 보여지는데, 자, 팩트만 보도록 할게요. 9월 1일자 뭐였죠? 1개월짜리에 대한 lockup 물량이었거든요. 이거 제가 이제 주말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었던 부분이기 때문에 간단하게 볼게요. 증권 발행 실적 보고서. 지금 당장 요 부분에 대해서 1개월짜리에 대한 lockup 물량이 쌓여 있는 거거든요. 이게 지금 여기서만 1개월짜리에 대한 lockup 물량이 쌓여 있는 거고요. 특수관계인이나 뭐 다른 사모펀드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1개월짜리에 대한 lockup 물량 자체가 없어요. 지금 당장 6개월로만 잡혀 있거든요. 이거에 대해서 내용을 보게 되면, 자, 여기 요거거든요. 사모펀드나 특수관계인 애들, 얘네들이 잡고 있는 게 요거예요. 다 6개월로 잡혀 있죠. 싹 다 6개월, 그리고 1년 이렇게 잡혀 있잖아요. 광주은행, 그죠? 소액 주주가 6개월, 그죠? 삼성증권, 사모펀드 6개월, 특수관계인들 다 6개월이죠. 그죠? 다 6개월로 잡혀 있어서 지금 당장 기관 애들만 가지고 있는 게 100만 주였단 말이야. 100 얼마였죠? 103만 주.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물량이 다 털렸다고 볼 수가 있습니까? 털렸다고 볼 수가 없어요. 운용사, 기관이죠? 그죠? 기관이고 투자매매 중개업자. 어디에요? 금융투자. 그죠? 금융투자. 얘네들이에요. 투자 매매. 이쪽이고 결론적으로 연기금 운용사, 은행 보험입니다. 얘들이 가지고 있는 게 21만 주, 그리고 5만 7천 62만 4천 주, 그리고 외국인 2만 6천 4만이었어요. 외국인들은 어느 정도 매도가 됐다라고 좀 볼 수가 있을 수 있어요. 볼 수가 있는데 결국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이 뭡니까? 투자매매 중개업자 5만 7천 주밖에 없었으니까 매도가 됐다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결론적으로 연기금 운용사, 자, 연기금 볼까요? 연기금, 그죠? 운용사, 그리고 은행 보험이에요. 은행 그리고 보험까지 보도록 할게요. 얘네들이 총 20만 주가 있었거든요. 20만 주. 20만 주가 매도했다고 볼 수가 있나요? 볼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지금 플러스가 들어와 주는 것도 있죠. 지금 당장 딱 이거 순매수로 찍혀 있는 거니까 매도로 볼게요. 매도로 보게 되면 보험, 은행, 연기금 얘네잖아요. 그죠? 얘네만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은행 그리고 연기금입니다. 지금 당장 얘네들이 가지고 있는 물량이 얼마였죠? 21만 주였어요. 매도가 됐어요. 전부 다. 지금 그냥 이거 하나하나 전부 다 더해가지고 계산을 해도 20만 주가 채 되지가 않아요. 10만 주도 채 되지가 않는다라는 거야. 매도 됐어, 안 됐어? 안 됐다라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전체적으로 기관계들 물량 볼게요. 지금 운용사가 기관으로 잡혀 있는데 그냥 통합으로 볼게요. 통합으로 봤었을 때 103만 주잖아요. 그죠? 103만 주인데 지난 9월 1일부터 내용을 좀 보게 되면, 자, 여기서부터 봐야죠. 보면은 39만 1000주 1개월짜리에 대한 lockup 물량이 매도가 되는 부분에 대해서 물량이 어느 정도 많이 나온 부분이 있겠죠. 그죠? 근데 이거는 매도로만 체크가 되어 있는 거예요. 매도 물량의 총합입니다. 이거는. 근데 39만 1000, 5만 9천, 3만 6천, 1만 6천, 5만 2천, 2만 8천 전부 다 계산을 해도 지금 당장 100만 주가 됩니까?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100만 주가 안 된다라는 거야. 팩트는 뭐예요? 아직까지 1개월짜리에 대한 lock-up 물량도 털리지가 않았다라는 거예요. 왜 안 털렸을까요? 어차피 이거 이제 저점이거든. 어차피 이제 저점이에요, 여러분들. 어차피 저점이야. 그럼 뭐예요? 결론적으로 기관 애들이 다시 한번 물량 받아주고 나서 주가 끌어올렸을 때 위쪽에 정리하겠다라는 소리지. 맞잖아요, 여러분들. 이 부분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돼요, 여러분들. 이게 정말 중요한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대한조선 관련해서 한 가지에 대한 내용도 더 말씀드리면, 자, 지금 당장 대한조선에 대한 주가 저평가입니까? 고평가입니까? 고평가라고 얘기하는 사람들 정말 많거든요. 진짜 얘네들 어마무시한 저평가예요. PER, PER 6.28배죠. 이 PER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자, PER이라고 검색을 하면, 자, 내용이 좀 나와요. 이게 자, 보세요. PER에 대해서 이게 챗GPT가 좀 얘기를 해주는 경우가 있거든요. PER. 이 부분에서 내용을 보시게 되시면 지금 당장 얘네들에 대해서는 이 PER에 대한 수치를 보고 나서 고평가인지 저평가인지에 대해서 판단을 한다. 자, 이러한 부분인데, 자, 결론적으로 지금 당장 내용을 보시게 되시면 이게 좀 뚜렷하게 안 나오거든요. 뚜렷하게 안 나오는데 지금 당장 대한조선의 PER이 얼마 되어 있죠? 6.228, 28%인데 지금 당장 흐름을 딱 봤었을 때 얘네들이 코스피로 상장을 진행을 했잖아요. 코스피가 평균 PER 자체가 11배에서 12배거든요. 11배에서 12배. 근데 얘네들 지금 당장 어때요? 6.28배죠. 지금 당장 PER 자체도 반토막이 나여 있는 이러한 상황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지금 당장 대한조선뿐만이 아니죠. 한화오션. 한화오션 PER 몇 배죠? 지금 당장 39배. 그죠? 39배. 그리고 삼성중공업부터 볼게요. 중공업 볼게요. 지금 당장 내용을 보면 65배죠. 65배. 그리고 HD 현대중공업까지 볼게요. 얘를 보게 되면 48배. 지금 당장 대략적으로 봤었을 때, 자, 40에서 65배까지 있어요. 그죠? 근데 이 제가 지금 당장 여러분들 보여드린 거는 뭐죠? 대형 선박, 대형주들이에요. 그죠? 대형주들에 대한 PER을 말씀드렸어요. 그죠? 근데 대한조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때요? 대한조선. 대한조선에 대한 PER는 6.28배입니다. 그죠? 그러면 중소형 선박이랑 대형 애들이 있는데 결론적으로 얘네들 같은 경우 수주 잔고량이 지금 당장 없어. 얘들은 수주가 있어요. 그죠? 있는데 이거에 대한 차이점이 있어. 근데 똑같은 테마, 조선에 대한 테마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지금 당장 대형 애들 같은 경우에는 40배에서 많게는 65배까지 나오는데 얘네들이 지금 한 10배도 안 나오는 6.28배가 맞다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십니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러한 부분을 생각하시면 안 돼요. 최소한 얘네들이 40배에서 65배까지 된다라고 가정을 하면 뭐 중간값 50이라고 가정했었을 때 나누기 2, 최소한 20에서 25배는 나와줘야지 정상이에요. 평균적으로. 이렇게 나와줘야 정상이거든요. 근데 지금 그게 안 나와주고 있다는 거야. 대한조선 관련해서. 이게 너무나도 안타깝다라는 거예요. 지난 대한조선이 진짜 못해도 PER가 코스피 평균 PER 11에서 12 정도 나와. 최소한 11로 나와요. 그러면 얘네들에 대한 시가총액은 진짜 못해도 5조 이상 올라가야 되거든요.
최소한 5조 이상 올라가서 얘네들에 대한 평균 주가가 최소한 15만 원 정도는 돼야 돼요. 15만 원 정도는. 근데 지금 그 정도도 나와주고 있지가 않다라는 게 팩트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대한조선은 지금나 역대급 저평가고요. 역대급 저평가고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절대 흔들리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010-7669-3753번 요 번호로 대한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세요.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한조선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적인 가격 전략과 대응 전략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부 다 100% 무료고요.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드리고 있지 않으니까 그냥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대한조선 흔들리지 마세요. 지금 이제 슬금슬금 저점 찍힐 겁니다. 저점 찍힐 거고 저점 찍히면서 같이 올라갈 거예요. 같이 올라갈 거기 때문에 이 부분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추가적으로 제가 영상을 찍다 보면 이렇게 화살표로 나오는 지표가 하나가 생겨요. 그래서 이 지표에 대해서 뭐냐 하는 이제 문의가 정말 많이 들어오는데, 이 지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실제로 사용을 하고 있는 지표 중에 하나고요. 이 지표로 인해서 실제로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좀 제공을 해드리면서 이제 수익을 좀 챙겨가고 있는 지표 중에 하나입니다. 이 지표를 여러분들이 전부 다 이제 무료로 좀 제공을 해드리려고 하고요. 실제로 펩트론 같은 경우에도 이전에 여러분들 타점을 좀 잡아드리면서 꾸준하게 좀 수익을 안겨드렸었던 종목 중에 하나인데, 이렇게 화살표가 뜨는 거 체크를 하고 제가 구간을 보고 나서 여러분들에게 브리핑을 드리면서 타점까지 좀 제공을 해드리는 이러한 지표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이 지표는 무료로 제공을 해드린다라고 좀 말씀드렸고, 펩트론뿐만이 아니고 이 젬백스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에게 동일하게 타점을 좀 잡아드렸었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펩트론 관련해, 젬백스 관련해 가지고 요때도 28,500원 타점을 좀 잡아드린다 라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화살표가 떴었을 때 여러분들에게 브리핑을 남겨드리며 타점까지 좀 공유를 해드렸었거든요. 이 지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이 HTS 기준으로 우클릭하시면 요게 이제 수식관리자라고 있어요. 그래서 수식관리자를 좀 누르시고, 자, 이 화면이 뜨면 새로 만들기 있죠. 여기 새로 만들기 이걸 누르신 다음에 지표 이름 같은 경우에는 그냥 세력 킬러 해가지고 이렇게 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지표명으로 정하시면 되고, 추가적으로 제가 보내드리는 이 수식을 여기다가 이제 복사 붙여넣기 해 두시면 저처럼 이렇게 화살표가 뜨실 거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수식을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할 거고요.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위쪽에 있는 번호 010-7669-3753번 요 번호로 이제 지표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요 부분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100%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지표 관련해서 생각보다 좀 타점은 되게 잘 나와요. 잘 나오고 실제로 여기 실시간 종목조의 순위를 보시게 되시면, 오리엔탈 전공도 보시게 되시면 타점에 대해서 여기 화살표가 반대로 나오는 거는 매도 타점이에요. 매도 타점, 뭐 매도 타점, 매도 타점 이렇게 나오는데 세진중공업도 동일합니다. 매도 타점, 매도 타점. 그리고 이 부분도 동일합니다. 이렇게 나오고, 그리고 클로버도 동일해요. 자, 이런 식으로 매도 타점 이렇게 나오는데 결론적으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전부 다 100% 정답은 없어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100% 정답은 없습니다. 그러면 세진중공업 관련해서 뭐 화살표가 처음 떠졌을 때 이 구간을 보시게 되시면 와, 대박이다, 너무나도 좋은 지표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여기를 보시게 되시면 이 매도에 대한 지표가 떴는데도 불구하고 더 올라가죠. 이러한 부분을 보게 된다고 하면 살짝 아쉬운 부분도 있어요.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추가적으로 봐야 되는 거는 이 차트에 대한 기술적인 지표, 그죠? 기술적인 부분에 대해서 참고를 하시면서 여러분들 매매를 좀 진행을 해야 된다라는 거고, 이 부분에 대해서 전부 다 100%는 없어요. 지표에 대해서 저도 사용을 하고 있고 실제로 잘 써먹고 있는 지표 중에 하나지만 100%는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어떠한 지표, 뭐 볼린저 밴드라든지, 그죠? 그리고 제가 사용을 하고 있는 이러한 지표라든지, 그리고 RSI라든지 MACD 이러한 부분 같은 경우에도 100%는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지표로 인해서 100% 승률을 자랑을 하면 우리나라의 주식 투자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부자가 되셨을 거예요. 근데 이 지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매매를 진행을 하면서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거는 좀 명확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이 부분에 대해서 전부 다 100% 무료로 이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010-7669-3753번으로 이 지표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수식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텔레그램 방에서도 이제 여러분들에게 꾸준하게 체크를 하면서 타점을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타점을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010-7669-3753번 요 번호로 이제 T 또는 입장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제가 지금 보고 있는 테마가 바로 로봇이에요. 로봇. 지금 이제 두산 로보틱스, 그죠? 그리고 두산 로보틱스, 그리고 레인보우 로보틱스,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큰 급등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은 아니거든요. 근데 여기 나와 있는 대로 뭐 클로봇이라든지, 그죠? 클로봇이라든지 일렉트로닉, 뭐 이러한 종목들은 좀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TXR 로보틱스라든지 이러한 종목들 급등 패턴을 좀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당장 로봇 관련해 가지고 이러한 중소형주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급등 패턴을 보여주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대장주 같은 경우에는 두산 로보틱스라든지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큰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지금 당장 이러한 중소형주가 먼저 올라가고 나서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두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추가적인 상승 패턴이 나와줄 겁니다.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나와줘야지만 이제 테마에 대한 순환매가 돌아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제가 보고 있는 거는 1번 바이오, 바이오 테마를 좀 집중해서 보고 있고요. 두 번째는 이 로봇 관련해서 좀 중요하게 보고 있거든요. 이 두 테마에 대해서 종목들 여러분들에게 주력주로, 이 주력 종목으로 좀 제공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010-7669-3753 번호로 주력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요. 이 두 종목 관련해서 확실하게 좀 타점 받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전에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잡아드렸던 이러한 펩트론과 젠백스처럼 100%, 200% 정도에 대한 수익을 보고 있는 종목인 만큼 여러분들 확실하게 좀 타점을 잡고 이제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이대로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 좀 더 좋은 종목과 좋은 재료로 찾아오도록 할 테니까 위쪽에 있는 번호 010-7669-3753 번호로 지표, 지표 또는 주력이라고 두 글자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